마딩게 조심.
기다려봐. 병사부터 잡자, 병사. North로 엉덩이 두면 되는데. 근데 north로 엉덩이 North로 엉덩이 두면 되는데.
라인 좀 잡자 우리.
이거 좀 끌어볼까?
상대 caller one screen.
나봐 나봐 나한테 지고 4 3 2 1 나한테 오메 병사 잡아줘 병사.
아 caller engage 빠졌다. Engage 빠졌다 상대.
앞에 care만 해줘 형들. North로 엉덩이도 앞에 care만 해주면 돼.
얘네 first engage 한번 나왔어.
말이 되면 말해줘.
5초.
마딩게 조심.
근데 west로 볼지 west 마딩게 좀 기다려. 디펜 먼저 하고 west로 치고 4 3 2 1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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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맴맴맴맴. 딜 털어줘 딜 털어줘 딜 털어줘 딜 털면 돼. 딜 털어줘.
Caller die 상대 caller die caller die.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Mage
기다려, 기다려. 라인 다시 잡아. 흥분하지 마. 라인 다시 잡으면 돼. 아직 안 끝났어.
얘네 west로 쭉 빠진다 한번.
근데 west 봐봐. West mage한테 지고 4 3 2 1 mage한테 mage한테 mage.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 바꿔 빼줘 형들. 바꿔 빼줘.
와, 개 아프다.
얘네 얘네
아프다 형들. 앞에 care 좀 형들. 앞에 care 좀. 앞에 care 좀 나와줘 형들. 나와줘 나와줘 나와줘.
Mage 아프다 나와요.
얘네 caller 없어 지금 engage 못 받는. 앞에 justice 조심.
Mage한테만 계속 engage 볼게.
해노 좋았다.
해노 좋았다. 디리리리리리리.
앞에 care 앞에 care 앞에 care. 오늘 mage한테만 계속 engage 받게. Mage한테 지고 4 3 2 1 mage한테 mage mage mage.
Demon ready.
바꿔 빼 바꿔 바꿔 다시 제자리.
리듬 heal, 리듬 heal.
안정화 좀요. Heal up 좀.
레터 heal 좀 줘요.
다시 뭐가
어스로 5초? 어스로 오냐?
근데 mage한테 보자. Mage한테 지고 5 4 3 2 1 mage한테. 안 죽냐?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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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깨워줘 깨워줘.
Heal 좀 주세요.
얘네 caller 아직 안 왔다. Justice만 있어요.
병사 큐터 좀.
어스로 오냐?
Mage한테 보자. Mage한테 지고 4 3 2 1 mage한테 mage한테. 바꿔 빼줘 바꿔 빼줘 정도.
상대 justice 개피.
쭉 빼줘 쭉 빼줘.
Demon Ready demon ready.
좀만 더 빼자 좀만 더 빼자.
저 필요 안 가?
안 가면 혼나야지.
어스 3초? 어스 오냐?
기다려봐 기다려봐. 저건 ready 되나?
아니 west로 까는
다 빼냐?
얘네 뺀다.
아 mage 보다 mage 5 4 3 2 1 mage한테 박.
얘네 뺀다. 얘네 뺀다.
아까 빼 형들 이거 아직 나쁘다 형들. 아직 아파 형들. 앞에 아직 아파 형들 쭉 빼줘 쭉 빼줘.
네, 다 나왔어요 테리에서.
얘 나갔어요.
아이고야 나 죽었다.
얘 나갔어 얘네.
우리 한 명 바꿔줘.
우리 하나 누웠어요 우리.
Healer 한 번만 바꿔주세요. Mage 잡자.
Mage,
Mage 그냥 브롤쳐 mage 브롤쳐 mage.
Mage 개피.
Mage 지금 3 2 1 mage 온면면면면면면 캐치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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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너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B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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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P.
큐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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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떡.
어 아파 씨.
어 아픈데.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그 하다 남은 거 큐떡 지금 3 2 1 면면면.
Nice.
점령 좀 해주세요. 이거 faking 길 점령하면 돼. 많이 점령하지 마봐.
아 그래?
<clears throat> Fake 점령.
이거 우리 한 분 살려주셔야 돼 holy healer분.
병사 잡자 너 병사. 노스 병사 잡고 노스 한번 살려주세요. 전투 풀어요. 배마더 change.
이걸 안 와?
감사합니다. 어.